예린이 가고 나서 냉정하게 좀 끊어야 되겠어. <laughs> 국, 곡기를. 좀 곡기를 냉정하게 끊어야 되겠어.
그러게.
안 되겠어. 이놈 새끼들이. 아이고, 비워 먹네 그냥. 오, 잘 먹네.
응.
음, 그러는 거야. 음. 이거를 저녁에 써보려고 냉기는 거야?
엄마 먹을 거야.
응, 많이 먹어.
주워, 엄마 주워줄게. 그냥 손으로 먹어.
많이 먹어, 많이. 어, 아우, 잘 먹네. 아, 뜨거웠나 봐.
어, 뜨거워.
음. <laughs> 자기도 모르. <laughs> 아우, 아우, 뜨거워서 믿을 놈 없다더니 할아버지도 못 믿겠지? 아니, 할머니네 살림을 잘하나 못하나 보는 거야? 할머니가?
맛있다.
표정. 꿀떡 넘어갔나 봐.
아, 안 씻고?
어, 이게 껍데기가.
예린아, 할머니가 이렇게 열심히 해도 할아버지는 맨날 제대로 안 해준다고 그래. 야, 그 이서방이 보면 기절하는 거 아니야?
왜?
배추 이파리를 풀떼기만 먹인다고.
뭔 소리야?
깎아.
까까 아니고 배추전.
까까래?